어, 뭐야?
위로 와서 위로 위로.
보고 있네.
위로 건져줄게.
나 우리 우리 아나 나 우리 아나 먼저 살릴게.
이거 패는 중 돼지 돼지 돼지.
아나 먼저 살린다고.
뛰었다.
우리 햄찌 관리 한 다음에 수비하자.
나눠 채워 나눠 채워 나눠.
아니 설마?
한 칸이라도.
야, 트레이서 트레이서 진짜 저거.
나이스. 빼.
이거 한 칸, 근데 한 칸만 못 먹어 이게 이, 이.
메르시님 빼야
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 괜찮아, 나 우리 원숭이 그만하자 원숭이 그만하자.
야, 힐 못 줘, 힐 못 줘. 힐 못 줘.
뭐죠?
시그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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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그마.
근데 시그마가 안 죽어.
아, 씨발 괜히.
앞에 가자 앞에 가자.
메르시 브리다.
다 뛰었어 다 뛰었어.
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
이거 그냥 우리 regroup 해봐. 내가 허브를 홀딩해서 어그로 끌게.
트레 컷.
이거 regroup 해봐 regroup 해봐. 내가 허브 터치할게.
이 층 돼지.
내가 터치 한번 해줄게.
그거 떨어졌다.
원사 뛰어봐 원사 뛰어봐. 다 걸렸다.
각 좋은데 우리? 보여줘 겐지형 나이스.
아, 겐지 까비. 겐지 메르시 까비.
궁 두 개.
고고고.
어, 호그. 나이스.
들고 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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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애쉬 시프트 없어?
트레 트레. 어, 트레 노리콜.
얘 트레 역행 빠졌다. 역행, 역행 없다. 역행 없어. 아나님 앞으로 좀
야 브리
네.
당겨볼래? 그냥 당겨봐, 당겨봐.
프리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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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사.
아, 나 뒤지겠는데?
야, 얘네 왔어 얘네 왔어 얘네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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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왔어.
프리필 프리필 못 치나?
아, 야, 더 하자, 더 하자, 더 하자.
아 장전.
앞으로 당겨봐, 아나님. 그냥 힐 줘봐, 힐 줘봐. 앞으로 당겨봐. 나 있으니까 앞으로 당겨.
페퍼를 밀어줄게.
야 십오 전. 어우 메르시 진짜.
돼지 왼쪽 돼지.
레시피 레시피 레시피.
야, 역행 빠져.
이게
거점.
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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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.
그 다음 돼지. 메르시, 메르시, 살.
살렸어.
얘들아 호그 호그 보자 호그 보자.
에.
님들아 호그 보자.
호그 확인, 호그 확인.
야, 메르시 혼자 있다. 메르시 혼자.
메르시 혼자래.
어디 어디.
그런 거 없다.
와,
생겼다.
딸피, 딸피.
야야 메르시 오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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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잡아야 돼.
너무 잘 가는데 메르시.
지금만 볼래, 님들?
왜 그래 뭐야 왜 그래 뭐야.
아, 낙사시킬라 했는데.
햄자 나 앞에 가능해?
아, 그래 가자. 시그마 가자. 시그마 쪽, 시그마 쪽. 시그마 밀었어. 시그마 밀었어. 화물 화물 화물. 계좌 밀었어 이거. 앞에 호그 쪽 간다.
나우트 메르시 컷.
호그 쪽. 호그 뛴다. 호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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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.
확인. 돼지 돼지. 왼쪽에 브리 있어.
잘 잡았고.
브리 보는 중.
한조 잡으러 갈 거야. 한조 잡으러 갈 거야. 한조.
확인. 한쪽 견제해봐. 브리 볼게 나.
프리필.
한조 잡았어.
왼쪽 맥크리 우리 하나. 어이구. 나이스.
오는 거.
나이스.
나이다.
밀어본다.
지하로 온다, 지하. 지하 조심.
자, 확인.
야 잠깐만. 야 맥크리. 아, 쏘리.
원숭이 필. 원숭이 피따길. 까비. 위도우도 지하. 정면 훅 뺐다, 위도우.
야, 이거 우리 윈스턴 혼자 너무 뛰었는데?
저거 쏘리. 아유.
나왔다.
어, 뭐야, 누가 보였는데, 지?
나이스. 뭐야. 차 뭐야. 공중 보내야 되네.
어, 오른쪽에, 오른쪽.
야 이거 이걸 살려?
캐서디, 캐서디 피따길 까비.
와야 돼, 와야 돼, 뒤로 와야 돼.
나이스. 원숭이 났어. 뛰었다. 이
오케이.
주실래요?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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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아나필, 아나필.
못 뺐다.
아, 아나 뭐야 이거.
그래? 위도우 오른쪽, 위도우 오른쪽 계단.
어, 나이스.
가자 트레 형. 하나 오냐 하나 오냐.
원숭이 반 원숭이 반 원숭이 반 원숭이 반 원숭이 반. 나 탱커 보자. 탱커 다 밀었어.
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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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.
나이다.
아이고, sorry.
나이스.
Sorry, sorry.
어, 궁이 있네?
공 없구나. 나 터치할 수 있어. 나 터치할 수 있어. 나 터치 가능해. 나 터치 가능해.
터치도 가능해.
천천히. 일단 터치야.
맥크리 볼래 님들? 나이스 맥크리.
Nice.
살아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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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 햄자 햄자 살아.
하나 봐. 나 살게. 나. 나 그냥 산다. 나 그냥 산다.
브리 보는 중.
아나필, 아나필.
뛰어. 아, 나 홀링 못해줘. 나 홀링 못해줘.
내가 해. 내가 해.
아나필 따길.
내가 해. 내가 해. 내가 해. 자리야 세만 빠짐.
어우.
자리야 세만 빠짐.
윈스필, 윈스필.
아, 땡기자 앞에 한번.
앞으로 좀 진입해볼래?
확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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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브리온 브리온. 나이스.
싹다필, 싹다필.
자리야 봐. 자리야 봐.
어, 김어찌?
가자. 앞에 앞에 뛰. 이거. 원숭이 맥크리 봐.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.
안 되면 빼, 안 되면 빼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야 걸렸어 미친. 야,
오케이. 우리 쪽 막아줘.
어, 나 잔다. 나 잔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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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맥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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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 야 맥크리 나이스. 잘 잡았다.
원숭이 원숭이 얘 궁 없지 않나 얘?
야, 뒤에 원숭이, 원숭이.
아 안와봐 나.
아, 자리 하나만 죽어. 자리 하나만 죽어.
너.
아이고, 아, 이거 공격이라서 어쩔 수 없다.
틀리다 이거.
야 우리 트레 잘한다.
나와야 돼, 나와야 돼. 나와야 해줄 수 있어.
아와야 힐 준대.
야, 잘해, 잘해, 잘해.
자리 원.
토끼 매진이니까.
오케이.
와, 이거 딜러들 너무 개내절인데? 너무 내절. 어어어 어, 개잘 빨았는데 얘네가.
어, 나 궁 쳤는데, 쏘리.
큰일났다, 큰일났다.
야, 근데 아니 이거 얘네가 잘했다. 근데 이거 잘 빨았다.
좀 약간 빼면서 해볼래요?
나 이거 최대한 뺨. 파견 빠졌고 나이스.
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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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힐 밴 맞았다.
우리 위도 죽어.
Regroup 해봐, regroup. 레디 킬게.
저쪽에 디바 있었다.
리버스. 애쉬, 애쉬, 애쉬 가는?
야, 잠깐만 진짜.
할만해? 하나 원이야, 하나 원이야, 하나 컷이야. 애쉬 어디야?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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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디바원. 야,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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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 브리, 거점 브리, 거점 브리, 거점 브리 원. 디바, 디바, 디바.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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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뒤에, 뒤에. 윈스턴. 나이스. 아. 아, 센스 좋다.
너이다. 됐습니다.